강남 을이죠. 강청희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을 지역위원장 맡고 있는 강청희입니다. 지금 김건희하고 강청희하고 누가 더 유명합니까? 아쉽게도 김건희라는 이름 석자가 온 국민들, 어린아이들 다 알 정도로 모든 현수막과 모든 뉴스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저는 김건희 이름 쓰는 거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강청희가 가려질까 봐. 그래서 앞으로는 정확하게 대통령 부인이라고 우리 이야기합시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대통령 부인이기 때문에 법을 어기고 처벌을 안 받고 또 특검도 거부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특권을 가진 계급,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기 때문에 모든 법망에서 벗어나고 있는 현실, 이것이 바로 2024년 11월의 대한민국 오늘입니다. 우리 당원들이 하루 종일 언손 녹여가면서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강남을도 물론 서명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약한 곳, 험지라면 험지인 곳, 그곳에서 서명이 얼마나 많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저희는 하루에 한 번씩 싸움이 납니다. 제가 이렇게 파란 옷 입고 있는데 사람들이 빨갱이라고 부릅니다. 좀 파랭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왜 제가 빨갱이입니까? 또 윤석열이 무엇을 잘못했느냐고 얘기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다 우리가 잘못한 겁니다. 맨날 김건희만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윤석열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잘못한 건 윤석열 아닙니까? 우리나라 최고의 거짓말쟁이 누굽니까? 자, 지방검사장 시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본인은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마치 국가에 충성하는 착각을 일으키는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알고 보니까 사람한테 충성하잖아요. 김건희한테 충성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거짓말장입니다. 그 후에 임금항자 동네 할머니가 써줬다 그랬죠? 누가 썼다고 요새 나옵니까? <laughs> 그다음에 용산 이전하는 거 우리 다 천국으로 알고 있었죠? 누구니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국가 예산을 이렇게 까먹는 짓을 아무 꺼리낌 없이 일개 개인, 어떻게 보면 농단이죠. 이 국정농단의 공범이 과연 누굽니까? 바로 윤석열 아닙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김건희 특검을 외칠 게 아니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경제적 공동체, 그리고 이런 모든 국가농단에 있어서, 국정농단에 있어서 같은 공범인 윤석열을 겨냥해서 정확히 이야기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당에 제안하고자 합니다. 매번 토요일날 집회 김건희 특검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 서명도 김건희 특검입니다. 언제까지 할 겁니까? 지난 15일 이재명 대표가 사법살인을 당했다고 표현하셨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법에 의해서 테러 당한 겁니다. 1월 2일 날 정치적 목적의 암살 테러를 당했죠. 그 다음날 저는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인재 영입 5로 들어가서 1월 3일 날 이재명 대표의 상태를 설명하는 의사의 자격으로 여러분 앞에 쓴 바가 있습니다. 그 후에 전 4월달 강남에서 강남 닥터란 이름으로 선거를 뛰었습니다. 물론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5만 표라는 적지 않은 표를 얻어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할 일은 이재명을 사법 테러에서 지키는 의사로 다시 이 자리에 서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강청희가 우리 대표를 지키고 민주당을 구하고 이 갑진년에 반드시 우리가 민주당의 승리하는 모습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올해가 안 되면 내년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성원과 또 지지와 같이 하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구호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제일 좋은 걸로 하나 하겠습니다. 자, 국정농단 공천 개입, 윤석열을 특검하라! 감사합니다.
예, 윤석열을 특검해야겠습니다.
저희 정말 강청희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저희 1000만 서명운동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오신 분들 서명운동 거리에서 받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신데요. 저희 당원 동지 여러분 28일까지 저희가 1000만인 서명운동 하고 있으니까요. 주변에 널리 널리 전파해 주시고 최대한 우리의 조직된 힘을 이번에 꼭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강남 같이 정말 험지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저희 강청희 위원장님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